존경하는 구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2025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우리 구가 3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. 연제구는 지난 30년 수많은 도전과 변화로 많은 발전을 거듭하였고, 그 모든 순간이 구민 여러분과 함께였기에 더욱 값지고 의미가 있었습니다. 각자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노력해 주신 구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앞으로도 더욱 구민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2025년 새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다시 한번 30주년을 맞이한 연제구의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